생각만 해도 기분이 너무나 좋아지는 달콤한 과일 향기이죠. 오렌지 오일은 친구의 오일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기분 전환에 너무나 효과가 좋기 때문에 우리가 기분 전환과 즉각적인 행복감을 느끼기 위해서 이 에센셜 오일을 사용을 하는데요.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이 오렌지 오일이 심리적인 효능뿐만 아니라 효능에 관한 연구 논문이 천오백 개 이상 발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중 인체 적용 시험은 팔십사 건이나 된다고 하니 이 오렌지 오일 감정적으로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도 신체에도 정말 좋은 여러 가지 좋은 효능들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오렌지 오일 가장 대표적으로 어떻게 많이 사용하죠? 네, 맞습니다. 시트러스 오일이기 때문에 디톡스용으로 저희가 많이 사용을 합니다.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한 방울 정도 넣어서 저희가 같이 마시는데요. 주스를 마실 때 같이 주스 안에 넣어서 드셔도 너무나 좋습니다. 각종 에이드나 주스, 차 등을 마실 때뿐만 아니라 샐러드를 만드실 때 신선한 야채를 씻어서 준비하시고 그 위에 올리브 오일을 뿌리신 다음에 레몬 오일이나 자몽, 오렌지 오일 같은 시트러스 오일 중에 마음에 드시는 오일 두 가지를 고르셔서 각 세 방울에서 네 방울 정도 뿌려서 드레싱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그렇게 자주 먹는데요. 너무나 향기로운 맛과 풍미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오일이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에게 평소 지니고 다니면서 향기를 맡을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 성인분들에게 기분 전환에 도움될 뿐만 아니라 어린아이들의 감정 조절에도 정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까지는 아이들의 자존감 향상에 너무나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오렌지 오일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특히 장애 연장 작용을 도와서 신생아를 키우시는 분들, 어린 아이, 어, 미취학 아동을 키우시는 분들은 코코넛 오일에 희석해서 오렌지 오일을 배에다가 잘 문질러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소화기 건강을 위해서 많이 사용해 주세요. 더불어 이 오렌지 오일은 콜라겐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에 있는 접착제가 바로 콜라겐인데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콜라겐이 빠지기 때문에 피부가 뼈와 붙어있는 접착제 역할을 잘 하지 못하는데요. 그런 접착제 역할을 잘 하게 도와주는 게 바로 콜라겐입니다. 피부 탄력 관리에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면 너무나 좋은데요. 저녁 나이트용 화장품에 얼굴은 이 퍼센트, 바디용은 삼 퍼센트 내외로 희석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연골에도 콜라겐이 있죠. 연골 문제로 발생하는 통증 블렌드에도 이 오렌지 오일을 섞어 쓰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샴푸에다가도 넣어서 한번 써보세요. 클렌징 효과와 더불어서 기분 좋은 테라피를 동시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울적하고 피로할 때 오렌지 오일을 넣고 공기 중으로 발향을 해주세요. 정체된 기를 순화시키고 긴장과 좌절을 완화시켜줍니다. 오렌지 오일의 따뜻하고 밝고 달콤한 향은 기쁨과 긍정적인 마음을 주어서 기가 정체될 때 나타나는 변덕스러운 기분과 짜증을 없애줍니다. 이 오렌지 오일은 완벽함과 성취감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지만 결함과 실수에 대해 용서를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적합합니다.
너무 열심히 노력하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하고 다니시는 분들, 어깨에 고물 얹고 다니듯이 내가 책임감과 완벽주의에 힘드신 분들에게 긴장을 풀 수 있도록 도와주는 향기가 바로 이 오렌지 오일입니다. 어려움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로 해결할 수 있는 관점을 갖게 하고 삶에 대해 쉽고 능숙하게 접근해서 진짜 행운을 누리게 해줄 수 있는 오일입니다.